안녕하세요, 구잘입니다. 오늘은 중앙아시아 미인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제가 일단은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이제 가보셨던 분들도 있지만 대다수에 안 가봤던 사람들이 많은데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은 한국 사람들이 좀 비슷하게 생기는 외모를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옛날에 몽골한테는 좀 세게 영향을 받아가지고 아마 카자흐스탄이나 키르기스탄에 가보시면 오, 우리는 되게 비슷하게 생겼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으실 정도로 약간 동아시아 외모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역사적으로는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에는 좀 희한하지만 가슴 좀 없는 여자가 인기 많았대요. 그래서 옛날에 여자들이 전으로 이렇게 감싸서 가슴을 못 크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이제 미인 기준이 달라지고 있잖아요. 현대화 되면서 이제 미인 기준이 달라지는데 아마 한국이랑 좀 비슷한 면을 갖고 있어요. 얼굴은 약간 한국이랑 비슷하다 보니까 광대뼈나 이렇게 얼굴이 큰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래서 눈 수술도 많이 하고 아마 광대뼈 없애는 약간 여기 광대나 이런 데는 좀 수술 많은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한국에도 되게 많이 온대요. 왜냐면 이제 한국 사람들은 얼굴이랑 비슷하다 보니까 여기 성형을 좀 잘 됐다고 생각을 많이 들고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키르기스탄도 마찬가지로 한국이랑 비슷한 외모 같기 때문에 지금 카자흐스탄이나 키르기스스탄 마찬가지로 좀 여자들이 약간 날씬하고 그리고 얼굴도 작고 하얗고 눈 이렇게 수술 이제 해서 좀 더 크게 약간 서양적인 외모를 갖고 있으면서 또 동양 느낌을 갖는 이렇게 이런 초화를 조금 선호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키르기스스탄 같은 경우는 역사적으로는 옛날에 하얗고 선이 가늘 여자가 되게 인기 많다고 했더라고요. 왜냐면 원래 키르기스스탄, 카자흐스탄 여자들이 좀 조금 뚱뚱한 편이거든요. 그리고 피부 좀 어두운 편이고 중앙아시아 원래는 피부 좀 어두운 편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좀 하얀 피부를 갖고 입술 얇은 여자가 좀 인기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현대화다 보니까 요즘 이제는 더 다른 얼굴을 좋아하게 됐어요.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이나 뭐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이제 외모 좀 아래에 있는 국가들인데 눈이 좀 더 큰 편이고 좀 이란 페르시안들한테 영향을 조금 더 많이 받아서 카자흐스탄이나 키르기스탄의 외모를 좀 다르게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피부 좀 많이 어두운 편이기도 하고 날씨가 조금 따뜻한 나라니까 그리고 검정 긴 머리를 되게 선호했어요, 옛날부터. 그리고 옛날에는 전통 옷을 여자들이 입을 때는 뭐 항상 그 뭐지 머리를 이렇게 타았어요. 그게 뭐 40갈래로 이렇게 타여가지고 그리고 전통 모자 입고 그게 되게 미운 기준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최근에 이제 그렇게 당연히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요즘 연인이나 보고 이제 길거리, 제가 우즈베키스탄 1년에 한 번 정도 가는데 길거리 이제 여자들이 어떻게 꾸미는지 보다 보면 되게 미인 기준이 한국이랑 많이 다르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뭐 옛날도 그랬지만 일단은 입술 좀 두껍고 눈 엄청 크고 눈썹 엄청 길게 막 붙이거나 뭐 원래 눈썹도 길고 막 되게 눈썹이 진한데도 불구하고 막 더 길게 붙이고, 그리고 날씬한 것보다 약간 좀 글래머에 사는 여자가 좀 더 인기 많아요. 내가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에서 인기 없나 봐. 어떡해. <laughs> 아무튼 <laughs> 제가 진짜 우즈베키스탄에서 인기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우즈베키스탄에서 연인을 보면 눈이 되게 크거든요. 막 입술이 막 이렇게 두껍고 막 그러니까 얼굴도 저보다 조금 더 이렇게 큰 편이고, 아, 내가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연인을 될 수 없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다르게 생겨서. 그리고 투르크메니스탄 같은 경우에는 투르크메니스탄에 대해서 사실상은 정보 찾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약간 제가 우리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 아마 아실 텐데 들어가기도 나가기 좀 어려운 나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정보가 별로 없는데, 네, 투르크메니스탄은 우즈베키스탄이랑 달리 되게 하얀 피부를 좀 선호하고, 왜냐 하얀 피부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리고 코가 조금 약간 어두운, 코들이 다 높잖아요. 근데 대신 이제 코가 여기가 볼이 좀 좁은 여자가 되게 미인으로 생각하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눈 크고. 네, 이제 연인들이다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얼굴들이 있지만, 네, 옛날부터 그런 여자들이 미인으로 생각했고, 그리고 타지키스탄은 진짜 제일 재밌는 건데, 타지키스탄 사람들이 제일 되게 진해요. 중앙아시아 중에서는 제일 진하게 생겼고, 그리고 옛날부터는 일자 <laughs> 눈썹 일자로 하는 게 되게 역사적으로는 일부러 막 그 나물로 만드는 이런 거 바르고 일부러는 자르게 하고, 그래 헤나, 정연 헤나도 있잖아요. 인도 사람들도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그 헤나 원래는 정연 헤나는 머리를 또 풍부하게 해주고 더 많이 자라게 한대요. 내 색깔이 빨간색이에요. 바르면 막 빨간색이더라고요. 그 다행히 다음에 치우지만. 근데 이제 여기가 이렇게 일자로 자르면 이상하지만 일단 일자로 하면 더 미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내가 최근 사진을 찾아봤어요. 아, 설마 옛날에는 당연히 미인 기준이 어느 나라도 다 달라지잖아요. 근데 보니까 요즘 최근에도 하는 여자들이 있더라고, 사진에. 아, 이게 희한하다. 타지키스탄은 아직까지는 그런 여자가 눈썹이 좀 진하고 두껍고 일차에 약간 비슷한 이런 모양이 눈썹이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나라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어쩔 수는 없어서 저는 이해 못하지만 아무튼 타지키스탄은 약간 그런 여자들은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세계를 나라 여러 각 나라를 보면 어떤 나라들은 자기 전통 미의 기준을 유지하면서는 좋아하는 영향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세계화에서 하면서 미인 기준이 좀 비슷해진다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아쉬운 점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다양성이 없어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바라보는 눈 비슷해지니까 뭔가 이렇게 아, 이 나라의 기준 미인이 너무 독특하다, 특이하다 이런 것보다 아, 역시 어느 나라 가면 예쁜 여자는 예쁜 여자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세계화하다 보니까 서로 영향을 하다 보니까 좋아하는 것도 비슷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다시.